네, 한복 봐봐, 보여줘봐. 형직이 한복 보여줘봐, 한복. 아, 한복. 들어가, 여기 들어가, 여기 들어가. 형직아, 일리 들어가.
고맙습니다. 아유, 학교 간대 세상에. 아이고, 다 컸다 이제.
아니, 형직아 어디 갔어?
혼자 하는데? 혼자 하는데?
제일 삭삭.
그래요. 아이고 이뻐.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아이고.
10,000원 드려.
야, 공부 잘해?
야, 1,000원짜리 줘.
복주머니 갖고 와야
줘, 두 개씩.
1,000원짜리 주랴.
두 개씩 줘. 됐지? 하나 더.
1,000원짜리 주고
괜찮아. 애들은 1,000원짜리가 더 줬다고 할 수도 있어. 애들은 아니지.
채워. 이거 조금 줘도 돼. 네 아빠가 부자라 괜찮아.
맞아.
그지래. 야, 일로 와.
여기로 와.
얘들아. 형지가.
할머니들은 또 아니고
예지가, 예지가, 할아버지.
형직이. 그렇지. 예지기에는 아니야. 경강지기.
야, 복주머니 꽉 찼다. 꽉 찼어. 부자 됐네. 부자 됐어.
안
이야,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이거 아빠가 안 들어가. 여기다 넣어, 여기다.
아니, 괜찮아. 나.
빼갔네 돈은? 어? 돈 누가 뺐어? 엄마 뺐어?
할머니들.
그게. 야, 한국 값도 안 나오겠다, 야.
다 뺐어. 즐거운 한 해가 되기를 바란다. 건강하고 즐거운. 아이고 이뻐라. 한번 또 만져.
나 형직이.
만지게 맞게.
저기 할아버지한테 가서 돈 달라고. 언니 거 거기 다 맡겼어.
니도 여기.
형지가 봐봐 얼마? 세뱃돈. 우리 형지 세뱃돈 얼마 받았어? 어? 한번 봐봐.
내
빼봐 형지가. 우와, 5만원짜리가 두 개나 보이고요. 현재요.
고모가 가져온
네, 10,000원짜리 지금 최소 5장 보이고요.
정리해놓은.
예, 이만큼이에요. 오. 야, 5만원짜리가 이게 3개나 있어요? 형직이? 다시 펼쳐봐.
네가 해. 그림 똑같이.
우와, 엄청 많이 받았네, 형직이.
진짜 10,000원짜리 훨씬 많은데?
아니야, 우리 강진이가 잘 알지? 경주, 김공.
얘 어초인가? 아닌가?
야, 예지가, 강지가.
네?
이게 여기 계신 분들이 우리 조상들이요. 경주 김씨 조상. 이리 와. 우리들끼리 먼저 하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 강직이, 예직이.
하고 일어나서 인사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앞으로 나가가지고 왜 앉지 않아?
사랑해요. 자, 앉아. 세뱃돈 받아야지.
앉아 이제 예쁘게.
사랑해요.
예쁘게 앉아.
자, 앉아. 이렇게.
왜 빼? 지금 뺀 거야.
형직이부터 줘.
오늘은 세뱃돈 차등을 두고 주네요.
네.
강직이가 큰 형이니까. 자, 강직이 세뱃돈.
형아, 근데 얘보단 얘게 더 세?
예직이, 세뱃돈.
형직이도 노란 거 줘. 형직이도 노란 거 준다고.
형직이 세뱃돈. 자, 그리고 이것은 형직이 초등학교 축하금.
형직이.
형직이 초등학교 입학 축하금.
좋겠다 야 형지가.
자, 축하해요.
형직이가 많다.
네, 축하해요.
인사하고 나와 이제.
엄마 이거 잘 보관해줘.
그렇지.
아빠, 내 지고 가면 소리야.
저 먹어.
시작.
뒤로 가야지. 아, 다시.
다시.
두 번째 기회.
기회는 세 번. 잡으니까 한번 다시.
바람 불어, 바람. 자, 바람 불어.
끌게.
아빠, 나 이거나 찍어줘봐. 아유,
네, 팽이치기. 네, 아직 처음 해봐가지고 잘 못합니다.
아, 바람 타, 바람. 바람 타.
어떻게 해?
아, 힘들다.
여기서. 와, 아빠는 우리 아빠. 우리 아빠입니다.
<laughs> 카메라 돌리. 아, 야, 저기 간다. 아니.
광탈했어, 광탈.
다시 나와.
다시요.
어, 왜 죽냐? 다시.
울퉁불퉁해서 그런 거 아니야?
어. 어, 살잖아. 네가 해봐. 아빠가 돌려줄게. 자, 들어와. 자, 돌린다.
아, 제발. 어느 쪽으로?
그렇게. 그래.
아빠가 못 버려.
아, 돌려줄게, 아빠가. 야. 때려, 아니, 때려. 야, 때려. 죽었잖아. 어. 오, 다시. 오! 오! 다시 해봐. 와! 오, 좋아.
이게 어려워.
강진아 해.
다시.
그렇지. 여기서 던져야지, 멀리서.
성공.
나 이거 가지고 가. 이건 여기서만 하는 거야. 여기서 하지 않아.
실패.
아니, 형아.
성공. 진고. 오, 형직이. 다시 해봐, 괜찮아.
아빠 잡을래.
돌리고. 다시, 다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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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하는데. 야, 이거 이름이 뭐냐?
나 아직 많이 돌려야 돼.
여기다 넣어.
다시 계속해요.
다시!
알았어.
여기다 놓는 거 같구나.
회전을 줘야지, 처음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나봐. 회전을 쫙 주면서. 오, 이거, 이거, 이거. 오, 아, 이번 성공했으면 대박인데. 다시. 회전을 많이 줘, 회전. 그렇지. 더 줘. 오케이. 그렇지. 에이, 뭐야.
다시!
카메라를 너무 의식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봐.
성공! 형직이도 해. 오! 성공! 성공! 오! <laughs> 야, 이거 캠핑장에 사다 놓을게.
나 연속 8번 했어.
해봐.
난 9번 했어.
오! 다시.
나
찍었어.
어려워, 이게.
오! 오! 아, 아깝다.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거기가 아니고 바깥에 이렇게 하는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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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너무 어려워.
여기를 팔 밀면서 앞으로 밀면서. 야, 근데 이게 꽉 낀다. 너무.
좀 넓은 걸로 해봐.
최대한 넓은 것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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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껴. 아니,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까 그대로. 아까 그대로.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이렇게. 잡어, 이걸 잡어, 같이. 밀면서 앞으로 살짝 밀면.
아니야.
애기야.
용이 왜 안 보이지?
잘 잡아봐.
잘 잡을 거야.
그렇지, 됐다.
하나.
몇 개 잡아야 되는 거예요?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두 번?
네.
빨리빨리 해야지. 뒤에 사람이 너무 많이 기다린다.
용이 없어.
얘들이 용 잡으려고 그러는
오,
용 안 보이게
거야.
조심해요.
선생님 뒤집어 놨어요.
용 잡으면 뭐 저 좋은 거 있어요?
선물.
선물 줘야 돼.
오, 조심해요, 조심해요.
조심해.
네.
용이 왜 없지?
용이 안 보여?
저기 안에 있다. 저 주황 색깔 저거 아니야?
빨리 해봐.
모르겠어. <laughs>
그냥 해. 그냥 아무거나 잡아.
아니, 왜 안 들어가? 저거 아니야? 저 주황색 안에?
꺼려? 왜 그래? 이 새끼가 이.